안녕하세요. 플랜토피아 들꽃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유지 프린세스 그레이스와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몽실몽실 솜사탕 같은 꽃뭉치도 너무너무 예쁘고요. 한 송이씩 바라보면은 또르르 장미꽃송이처럼 말려있는 모습도 너무너무 예쁜 제라늄이에요. 러시아 제라늄답게 꽃도 큼직하고요. 풍성하고요. 털쟁이라서 꽃망울부터 잎 줄기까지 보송보송 털이 아주 촘촘해요. 한여름에는 이런 털쟁이들이 이 털 사이사이로 습기가 끼어서 간혹 무르는 경우도 있는데요. 반대로 고온, 높은 온도에서는 더 잘 견디는 부분이 있어서 무난하게 여름을 이겨내기도 하고요. 간혹 이 털 사이에 끼어있는 습기가 많아지면서 물러 죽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그래도 역시 살롬살이었던 거죠. 여름을 잘 견뎌내고 살아남았기 때문에 이렇게 가을 분갈이 후에 풍성하게 다시 자리를 잡고 꽃대도 숭숭 올려주고 있어요. 당연히 꽃이 너무너무 예쁜 제라늄이지만요. 단순히 그냥 딱 예쁘다가 아니라 여름을 견뎌주고 다시 만난 아주 동지 같은, 잘 견뎌낸 친구를 다시 만난 기분이라서 너무 기특하고 더 반가운 마음이 들어요. 예쁜 제라늄도 봤으니까 이번에는요, 아주 깔끔하고 반짝반짝 새것같이 변신한 <laughs> 토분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원래 토분을 너무너무 잘 사용을 하는데요. 예, 오늘 너무 반짝반짝 새것 같고 빛이 나는 모습이죠? 네, 아주 아주 오랜만에 제가 큰맘 먹고 토분 설거지를 했어요. 아, 진짜 너무 하기 싫었는데 되게 귀찮잖아요. 정말 어쩔 수 없이 막 밀리고 밀린 숙제를 드디어 해냈습니다. 사용한 토분을 삶아준다는 분들도 계신데요. 저는 그렇게까지 하지는 않고요. 이 토분을 사용하다 보면 당연히 흙물이 이렇게 배이기도 하고 또 습기가 묻어나면서 이렇게 이끼가 끼기도 해요. 백태라고 하는 이렇게 하얗게 끼는 이런 것도 있는데, 음, 저는 그냥 어느 정도는 털어내고 그냥 사용도 재사용도 많이 하는데 아무래도 한 번씩은 깨끗하게 씻어서 사용하는 게 당연히 좋겠죠. 그래서 오늘은 밀린 설거지를 몇 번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일반 토분들은 사용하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흔적이 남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얼룩지는 거 이런 걸 싫어하신다면 토분 사용하시는 것도 좀 꺼려질 수 있는데요. 토분 중에서 유약이 발라진 토분들은 이런 점은 없어요. 얼룩이 지지 않고 백태도 끼지 않아요. 왜냐면 유약 처리를 하면서 표면이 매끈매끈하게 유리처럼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없어져요. 근데 토분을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제가 토분을 사용하는 이유는 미관상 물론 예쁜 것도 있지만 그 토분 자체에 기공이 많아서 흙이 숨 쉬는데 더 효율적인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유약으로 발라진 화분들은 이런 점은 좀 부족할 수밖에 없어서 화분 아래쪽 구멍이 최대한 크게 만들어진 게 좋고, 또 유약 화분을 쓸 때는 배합하는 흙 자체를 배수나 통풍에 좀 더 신경 써서 사용하면 이런 부분들을 보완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사용하는 토분 세척하는 방법은요, 과탄산소다와 구연산 이 두 가지로 삶지 않아도 삶은 듯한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화분에 묻어있는 흙을 털어내고 이왕이면 따뜻한 물, 뜨뜻한 물을 부어주세요. 이 뜨뜻한 물에 과탄산소다를 먼저 넣어줄게요. 이때 하얀 연기 같은 게 나오는데요. 이거는 몸에 좋지 않으니까 얼굴을 너무 들이대고 붓지 말아주세요. 이대로 담가 두었다가 두세 시간 정도 후에 이 물에 다시 구연산을 같은 양을 넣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뽀글뽀글 산성 반응이 나오면서 깨끗하게 표백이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다음날 하루 정도 담가놨다가 싹싹 문질러 닦아주면은요, 찌든 때, 물때도 없앨 수 있고요. 또 곰팡이나 미생물이 끼어 있는 것도 깨끗하게 닦아낼 수가 있어요. 다음날 싹싹 문질러 닦았더니 이렇게나 깔끔하게 변신을 했죠. 당장 할 때는 너무 귀찮고 저도 미루다가 끝끝내 미루다가 하지만 한번 하고 나면 제가 때밀고 나온 것처럼 이렇게 개운해지니까 한 번씩은 꼭 하게 되는 토분 설거지예요. 물때도 정말 깔끔하게 지워졌고요. 토분에 끼었던 보이지 않는 백태, 곰팡이, 이끼 이런 것들도 완전히 깨끗하게 사라지기 때문에 이 정도면 뭐 토분 설거지 정말 할만하죠. 식물 키우면서 예쁘게 꽃 구경만 할 수 있으면 참 좋겠지만 참 할 일이 많아요. 구석구석. 그쵸? 이런 것도 다 제가 해야 되고 뭐든지 다 내 몸이 고생을 해야 조금이라도 깨끗해지고 더 예쁜 걸 볼 수 있어요. 저희 집 아침 풍경이에요. 아침 햇살에 제라늄들 잎이 아주 예쁘게 역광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제라늄들이 요즘 굉장히 풍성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조만간 꽃도 풍성하게 필 거라고 신호를 보내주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데요. 가을을 온전히 회복하는 데 열심히 힘을 썼고요. 지금 이렇게 고봉밥처럼 소복소복하게 예뻐지고 있고 또 간간이 꽃대도 열심히 만들고 있는 게 보여요.
앙상하기만 했던 줄기가 어느새 이렇게 제법 촘촘하니 줄기가 보이지 않게 잎이 가득 찬 모습 정말 많이 컸죠. 이 제라늄들은 팔월, 구월 분갈이를 해준 제라늄들인데요. 이제 어느덧 거의 삼 개월이 되었죠. 잎들이 저렇게 풍성하게 자라준 만큼 흙에 있는 영양분은 이제 성장에 다 사용이 되고 점점점 푸석푸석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맘때 영양제를 한 번씩 써주면 아주 좋은데요. 저도 영양제를 많이 사용하는 편은 아니지만 딱 요맘때에 한 번씩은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때 영양제를 쓰면 한참 쑥쑥 커가는 중이라서 한 번 더 성장에 탄력을 더 줄 수가 있고요. 또 다시 분갈이 하기엔 약간 애매한 시기거든요. 그래서 흙 속에 부족해지는 영양분도 채워서 봄 분갈이까지 버틸 수 있게 되고요. 또 꾸준하게 좋은 영양분을 채워서 기초 체력을 튼튼하게 단단하게 만들어주면 또 크고 작은 환경 변화로부터 다음 여름을 버티는 체력까지도 차근차근히 미리미리 대비를 할 수가 있어요. 영양제도 종류가 조금 많기는 한데 저는 전체적으로 고르게 성장할 수 있는 영양제를 주로 사용하는 편이고요. 제라늄들이 충분히 성장을 잘하면 꽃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라서 사실 잘만 커준다면 꽃 보는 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성장 위주의 영양제를 주로 사용하고 있어요. 제라늄 같은 경우는 시기에 맞게 분갈이만 딱딱 맞게 해준다면 영양제를 꼭 사용하지 않아도 상토 이용해서도 충분히 예쁘게 잘 키워볼 수 있는데요. 조금 더, 조금 더 챙겨주고 싶을 때는 요맘때쯤 이렇게 영양제 한 스푼 주기가 딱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 여름 보내고 가을 분갈이 후에 아주 풍성하게 잘 자라고 있는 제라늄들 몇 개 데리고 왔어요. 이제 잎이 아주 가득가득 차 있죠. 슬슬 꽃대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쑥쑥 잘 자란 만큼 분갈이한 지 삼 개월이 되어 가니까 이제는 이렇게 구멍으로 뿌리가 쑥쑥 숭숭 나올 정도로 잘 자라고 있어요. 좀 더 큼직하게 키우고 싶을 때는 지금 십오 센티미터 화분으로 이대로 빼서 큰 화분으로 분갈이를 해도 되지만 저는 이 상태에서 꽃구경하면서 좀 더 야무지게 키우고 싶어서 분갈이는 조금 미루고 봄에 이월 달쯤 해주려고 하고요. 그전엔 영양제를 조금 올려주거나 액비를 사용해서 부족한 영양분을 챙겨주려고 해요. 이때 사용하기 좋은 알갱이 영양제랑 물에 타서 사용할 수 있는 액비 영양제인데요. 오스모코트는 제가 너무너무 많이 보여드렸죠. 화분에 올려주면은 육 개월 정도 유지가 되고요. 은은하게 녹아내리면서 꾸준하게 영양을 서서히 주는 방식이고요. 그리고 이 파란색 파란물 많이 들어보셨죠, 여러분? 제라늄 키우시는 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이 파란색 수용성 액체 비료는요, 물과 함께 흡수하면서 반응이 조금 더 빠르고 단타성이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기간이 짧게, 효과 기간이 짧기 때문에 물 줄 때 이렇게 섞어서 사용하면은 좀 편하게 잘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영양제예요. 저는 제라늄 분갈이를 자주 하는 편이라서 한번 올려주면 육 개월 동안 지속이 되는데 분갈이를 그 전에 해버리면 알갱이 영양제가 조금 아깝잖아요. <laughs> 대신 저는 분갈이하는 영상에서도 자주 보여드리는데 상토에 조금 섞어서 흙의 양분 자체를 전체적으로 조금 올려줄 수 있게 사용을 하는 편이고요. 평소에는 액비를 좀 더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 꼭 파란물이 아니어도 뭐 다이소에서 파는 그런 저렴한 액비도 성장형으로 맞춰진 거는 다 괜찮거든요. 이런 게 사용하기가 훨씬 더 편하고요. 특히 요즘처럼 제라늄들이 잘 자라고 있을 때, 건강할 때, 이럴 때 한 번 더 챙겨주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아요. 분갈이 하면서 알갱이 영양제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상토에 영양분을 조금 더 보강해 준다는 생각으로 알갱이 영양제를 조금 섞어서 사용을 하고요. 요즘 또 날씨가 실내가 따뜻해지니까 뿌리파리가 저희 집에서는 한두 마리 날고 있거든요. 그래서 뿌리파리 방지할 수 있는 분홍약까지 같이 섞어서 사용을 해요. 뿌리가 정상적으로 잘 감겨있는 모종 상태의 제라늄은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도 무난하고요. 대신 이제 막 삽목을 해서 물꽂이 같은 걸로 뿌리를 받아낸 첫 정식을 해야 되는 경우이거나 다시 뿌리를 받아야 되는 그런 상태에 좀 약한 제라늄한테는 이런 걸 영양제나 이런 걸 섞어서 분갈이하는 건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건강한 제라늄한테만 이렇게 섞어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오늘 분갈이하는 이 모종들은요, 제가 이월 달 정도에 봄 분갈이를 할 건데 이 분갈이를 건너뛰고 어, 여름까지 버텨보려고 긴 기간을 대비해서 한 두 치수 정도 큰 화분을 가지고 왔어요. 평소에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으로 분갈이 했을 건데 오늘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토분을 준비했어요. 겨울이기도 하고 사실 지금 예민한 시기가 아니라서, 그리고 또 튼튼하게 자란 모종이기도 해서 제가 좀 여유 부리면서 넉넉한 화분에 한번 담아보자 여유 있게 <laughs> 하는 마음으로 가지고 왔어요. 이 제라늄 기억나세요? 제가 영상으로도 보여드렸었는데요. 팔월 달 한여름에 삽목을 했었는데 그 와중에 질석에서 뿌리를 아주 한 움큼 잔뜩 받아내서 너무 기특했던 그런 제라늄이거든요. 계속 더웠던 구월에 첫 정식을 하고서도 이렇게 튼튼하게 예쁜 모종으로 자라났어요. 뿌리도 굉장히 튼실하게 잘 내렸죠. 오늘 분갈이 할 때는요, 뿌리를 전혀 건드리지 않고요, 전혀 털지 않고 그대로 연탄가리로 담아서 흙만 더 채워줄 거예요. 영양제 섞은 맛있는 상토에서 더 잘 자라줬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외목대로 예쁘게 키워보고 싶었는데요. 아주 똑바르게 일자로 예쁘게 잘 자랐고요. 그래서 흔들리지 말라고 제가 지지대도 하나 꽂아주었어요. 이제 키는 그만 키워도 될 것 같아서 곁순을 소복하게 늘려서 동그란 머리통을 만들 거예요. 분갈이도 하면서 곁순도 같이 늘려보라고 생장점 끝순을 찾아서 순집기하고 마무리할게요. 여기 줄기 끝에 있는 새순을 똑 따주시면 돼요. 아직도 순집기 모르시는 분은 없으시겠죠? 한여름 삽목이라서 늘 걱정이 많았고 물 줄 때도 바람 불면 쓰러질까 물을까 걱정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잘 자라서 뿌리가 바닥까지 잘 돌아있고 드디어 이제는 풀분도 벗어버리고 예쁜 토분옷도 입었네요. 시기에 맞게 영양제를 일부러 올려주기도 하고요. 또 흙에 저처럼 섞어서 꾸준한 효과를 보기도 하고요. 영양제를 사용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요, 필요할 때 딱 필요한 만큼만 사용하는 거예요. 너무 과하게 사용하면 부족한 것보다 좋지 않으니까요. 일부러 많은 양을 사용할 필요도 없어요. 액비를 사용할 때는요, 오히려 정량보다 조금 부족한 듯하게 물에 섞어서 꾸준하게 한 달에 두세 번 사용하는 게 효과가 더 좋고요. 요즘 한동안 제가 흙 묻은 토분을 그냥 툭툭 털어서 다시 쓰곤 했었거든요. 근데 간만에 토분 설거지 아주 깔끔하게 하고 햇빛 아래서 이렇게 물기 착 말리고 있는 토분들을 보니까 정말 제가 다 너무 개운하고 깔끔해지는 기분이었어요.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여러분들도 예쁜 제라늄 더 예쁘게 건강하게 관리하시고요. 토분도 한 번씩 설거지 해주시고요. <laughs> 저처럼 많이 미루지 마세요. 오늘은 영양 만점, 청결도 만점, 꼭 필요한 가드닝을 한 것 같아서 아주 뿌듯합니다. 다음 주에도 플랜토피아 하시고요. 감사합니다.